오늘은 조금 전문적인 내용이지만 미국이 앞으로 전쟁을 수행하고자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전 유튜브에서 현재 미국은 중국과의 대결을 준비하고 있고 투키디데스의 함정으로 빠져들고 있다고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의 앨리슨 교수가 이천십칠 년에 쓴 저서 운명지어진 전쟁, 미국과 중국은 투키디데스의 함정을 탈출할 수 있을까의 방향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갈등이 그 기폭제가 될 수도 있고 북한의 도발이 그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 양국이 대규모 전쟁을 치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휘발유가 뿌려져 있으면 거기에 무엇이 불을 붙이냐는 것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은 미국이 실제로 테러 분자들과의 소규모 전쟁에서 이제는 중국이나 러시아와 사활을 건 대규모 전쟁에 대비하는 쪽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은 미 육군이 중심이 되어 발전시키고 있는 미래전 수행 개념인데요. 제목은 Multi-Domain Operations, 엠디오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책자를 발간해서 이천이십팔 년부터 이러한 방식으로 싸우겠다고 선포했습니다. 다만 발표된 지 일 년 육 개월 정도가 지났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에 대하여 관심을 갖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육군에서 일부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도메인을 영역으로 번역해서 다영역 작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영역 작전은 원래의 의미를 충분히 전달하지 못할 것 같아서 저는 미군이 사용하는 엠디오라는 용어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유럽은 물론이고 일본에서도 미군이 채택한 이 엠디오에 대한 관심이 많고, 일본의 경우 이천십구 년 발간된 방위백서를 보면 일본의 군사력 증강 방향도 이를 지향하는 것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엠디오라는 제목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지상, 해양, 공중은 물론이고 우주와 사이버까지 포함하는 모든 도메인을 종합적으로 관리해서 군사작전을 수행한다는 개념입니다. 즉 지상, 해상, 공중에 이어서 우주와 사이버 공간까지도 통합시킴으로써 전체 군사력의 활용과 통합 범위를 넓힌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 이 엠디오는 미 육군이 주도해서 만든 개념이지만 해군과 공군은 물론이고 합참까지도 논의에 함께 참가해서 함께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엠디오에 관해서 주목해야 할 사항은 도메인의 확대가 아니라 미국이 러시아나 중국 같은 강력한 군대를 대상으로 어떻게 승리할 것인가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냉전 이후 지금까지 미국이 노력해온 테러 분자나 불량 국가와의 전쟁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미국은 미래에는 러시아나 중국과 같은 군사 대국과의 존망을 건 전쟁이 불가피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전에 설명드린 투키디데스의 함정이 우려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죠. 즉 엠디오는 러시아나 중국 같은 강력한 군대가 미국이 필요한 지역에 접근하거나 상륙하여 군사작전을 수행하는 것을 방해하는 상황에서 그것을 극복해서 미국이 필요한 군사작전의 목표를 달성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을 발표하면 당연히 러시아와 중국의 경계심을 유발해서 군비 경쟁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군의 임무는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는 것이라는 냉정한 시각에서 중국이나 러시아와의 전쟁 수행을 지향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북한을 적이라고 말도 못하는 우리 군의 태도와는 매우 다르다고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미국은 엠디오에서 현재 평시를 평화 상태로 보는 것이 아니라 중국이나 러시아와의 경쟁 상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미 전략적 경쟁이 시작된 것으로 본다는 겁니다. 이러한 치열한 전략적 경쟁의 상황에서 어느 지역에 문제가 발생하면 미군은 해당 지역에 돌파해 들어가서 적을 와해시키고 추가적인 도발을 하지 못하도록 전과를 확대하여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다시 경쟁 상태로 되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엠디오에서는 미군이 작전을 수행하는 순서를 경쟁, competition, 돌파, penetration, 와해, disruption, 전과 확대, exploitation, 재경쟁, recompetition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엠디오에서 또 한 가지 독특한 사항은 작전 지역을 거리별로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도식하면 아래 표와 같습니다. 즉, 엠디오에서는 적과의 교전이 있는 근접 지역을 중심으로 후방에는 전략적 지원지역, 작전적 지원지역, 전술적 지원지역으로 구분하고 적 지역에는 중심 기동지역, 작전적 중심 화력지역, 전략적 중심 화력지역으로 일곱 개로 구분해서 각 작전지역에서 어떤 군사행동이 이루어져야 하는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분에 의하면 한국은 근접지역이고 대구와 부산 지역은 전술적 지원지역에 해당됩니다. 미군은 이러한 지역적 구분에 따라서 배치되어야 할 부대와 시설의 수준을 정하는데, 이러한 구분에 의하면 한국의 대규모 부대나 단위가 높은 부대가 배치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한국은 근접지역과 전술적 지원지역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미군이 중국이나 러시아라는 강대국가의 전쟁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작전 지역을 넓게 보지 않을 수 없고 당연히 병력도 넓게 분산시켜야 하며 그렇게 되면 한국의 대규모 병력을 배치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그들의 개념에 맞지 않습니다. 중국의 중단거리 미사일 위협에 한국이 놓여있기 때문에 병력이 배치되면 무척 취약해지는 것이죠. 미군의 엠디오는 이천이십팔 년부터 구현한다는 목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즉 팔 년 후에는 이러한 개념을 구현해야 하고 따라서 미군은 이러한 방향으로 준비하겠다는 거죠. 이미 미군은 이천십팔 년 하와이에서 실시된 림팩 훈련에서 이 개념을 적용하여 실험하기도 했습니다. 유럽의 동맹 및 우방국 군대와도 토론을 실시해 나가고 있습니다. 나토 등에서는 이에 상당한 관심을 갖고 내용을 파악하고 있고 일본도 이미 상당할 정도로 이 내용을 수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미국과 중국 간의 대규모 전쟁 가능성을 무조건 배척할 것이 아니라 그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현실적인 시각을 가지면서 국가안보를 논의해야 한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